안녕하세요, 순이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 최보은 구독이와 함께 순이 사십팔 명 구독자 기념 초코파이 만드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고고. 두둥. 초코파이 등장. 여러분, 이거 보고 낯이 많이 익다고 생각하셨죠? 네, 바로 그겁니다. 순이가 며칠 전에 똥액게 <laughs> 영상을 올렸죠? 그 똥액게 영상에서 본 그 모래 액괴입니다. 솔직히 액괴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그 정도인데요. 자, 어쨌든 이게 오늘 초코파이 만들 때 제일 유용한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반죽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제 친구 최보은 구독이야, 구독이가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초코파이, 초코파이가 먹고 싶을 비주얼이죠? 솔직히 초코파이 같은 색깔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다 넣어볼까? 아무래도 여기가, 여기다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양을 만들 때, 모양 만들기 위해서는 통도 필요합니다. <laughs> 방금 소리, 소리 무엇? 자, 반죽하고 있습니다. 오, 왜 안 나오지? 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소리가 요란한 만큼 요란하게도 초코파이가 나오네요. 오, 초코파이 드디어 그 모습이 드러났어요. 자, 이제 그걸 짜야 됩니다. 바로 크림인데요. 이게 일부러 순이가 이거 지퍼백에다가 쉐이빙폼을 넣어서 일부러 크림 짜는 그 모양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제 짭니다. 초코파이. 초코파이 안에 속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케이크 아니고요, 초코파이예요.
초코파이처럼 이렇게 반으로 나눠가지고 초코파이처럼 하고 있어요. 오! 이제 맛있는 초코파이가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반으로 자른 초코파이예요. 완벽한 둥근 형태의 초코파이는 아니지만 반으로 자른 초코파이도 꽤 초코파이 같죠? 자, 이제 이걸 덜어내고, 자, 초코파이 완성! 아, 여러분 정말 초코파이 먹음직스럽죠? 자, 그리고 일단 영상을 끝내기 전에 그동안 순이에게 구독해준 사십팔 명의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